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이번에 볼 선수는요, top transfer TT 시즌 미하엘 발락 2카 되겠습니다. 시세가 272만원이네요. 네, 중앙 미드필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볼 수 있습니다. 독일 출신, 급여 18, 189cm, 80kg 보통 체격의 왼발 4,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85, 슛 95, 패스 93, 드리블 91, 수비 89, 피지컬 92 되겠습니다. 개인기 삼성, 명성 top class에 고유특성 유리몸, 중거리슛 선호, 파워헤더 특성이 있습니다. Hidden stat 보도록 할게요. 비달이랑 비슷한 케이스네요. 네, 속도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닌데 슛파워랑, 야, 진짜 발락은 진짜 무회전 슈팅이 또 일품이죠. 네. 비오틴도 여자친구가 사줬다고요? 아, 지금 머리 풍성해요? 이은익님? 머리 풍성해요? 은익님? 아, 명장TV 금지어야. 네. 금지어가 없는 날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슛파워 102, 중거리슛 97, 위치 선정 90, 발리슛 92, 펜트킥 101, 짧은 패스 100, 시야 94, 크로스 86, 긴 패스 96, 프리킥 96, 커버가 좀 아쉽네요. 네. 드리블 91, 볼 컨트롤 98, 민첩성 84, 밸런스 까비, 반응속도 96, 대인수비 5, 85, 태클 94, 가로채기 86, 헤더 96. 야, 이런 애들이 진짜 축구 잘하는 거야. 중원에서 이제 다 하잖아. 슬라이딩 태클 90, 몸싸움 89, 몸싸움도 괜찮네요. 스태미너 98, 적극성 93, 점프 90, 침착성 93 되겠습니다. 수비력도 너무 좋고 공격력도 너무 좋아요. 자, 속가가 조금 뭐 민첩함 조금 아쉽지만 개인 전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선수는 어떻게 써야 되냐? 예, 중원에서 볼을 좀 뿌려주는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포지션 위치 유지, 네, 측면 대기하면서요. 네, 이런 애들이 알아서 이제 침투하면은 이제 거기에 맞게 열린 공간을 활용한 거나 아니면 거기에 맞게 패스를 하거나 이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로드인피니트님 추천 좋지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하기야.
자, 그러면 인게임에 들어가서 미하엘 발락 TT 시즌 미하엘 발락 선수의 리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허접. <clears throat> 잠깐 반짝였다가 풍성해졌어요. 그게 뭔 말이죠? 잠깐 반짝였다가 풍성해졌다? 잠깐 반짝였다가 시들었다. 그러니까 효과는 좋다는 게 아니에요? 풍성해졌다라는 거는. 오우. 아니 근데 60일 만에 어떻게 풍성해질 수 있나요? 그런 얘기는 들어봤어요. 이제 머리 풍성해지려면 뭐 해야 되냐? 개샴푸 쓰라고. 근데 머릿결은 안 좋아진다. 뭐 이렇게. 어? 012, 0214님 안녕하세요. 근데 몰래 보고 계셨네? 다시 나가셨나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진짜 효과 좋아요. 아, 진짜 아직도 먹고 있어요? 아니면은 그렇게 효과 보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안 쓰고 있나요? 자, 인게임에 다시 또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른발잡이 선수니까 뭐야, 나갔나요? 상대방? 아니겠지?
방금 나갔다고 뜬 것 같기도 한데. 아, 아직도 먹고 있어요? 그럼 계속 먹어야 돼요? 아, 왜 나가? 아, 저도 나갈게요. 네, 바로 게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나 해서 먹는 중? 아, 와, 그럼 계속 이거 나가는 거야? <laughs> 부담되는데. 거기에 무슨 성분이 있는데요? 비오틴에? 비오틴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해. 네, 경기 시작합니다. 발락 선수 중원에서 잘 조율해 줄 거라고 믿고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시청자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미하일 발락이죠?
미하일 발락.
네, 발락. 자, 발락 뛰어갑니다. 발락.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아, 발락이에요. 왼발. 아, 네. 오우, 야. 야. 와, 발락 끝까지 볼 지켜주는 거 봐. 아, 슈팅까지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루드 굴리트.
오케이.
자, 지금 자칫하면 옐로 카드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개인기 쓰지 마.
조금 거친 반칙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 선수들이 의욕적으로 적극적인 수비를 하는 건 좋은데 초반에 카드를 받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나이스 컷.
호날두. 자, 수비 지역 잘 지켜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자, 앞쪽에 발락이게.
인터셉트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아주 좋은 인터셉트로 차단을 했어요.
발락. 그렇죠.
아르투로 비달.
발락 탈압박을 벗어났고요. 아, 나이스 패스. 야, 발락 패스 봐. 와, 오른발 슈팅.
호나우두.
아까비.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어우, 발락이 진짜 잘 줬어요.
수비수 올라갑니다.
지금 패스를 딱 가서 슈팅만 하면 되게끔 줬어요.
코너킥.
데쿠 뒤쪽에 발락인가요? 가투소네요. 발락을 찾아냅니다. 발락 이쪽 있는 것 같은데? 얘 같아요. 예, 발락. 그렇지, 발락 오른발 슈팅! 와, 이거 막네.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아, 밑에 주겠죠? 안 주나요? 네, 사네티.
네이마르!
때립니다.
그런 골키핑 잘 나왔네요.
네, 위험했어요. 아, 위험했습니다. 네, 발락.
네, 상당히 어려운 위치에서 조금 무리한 슈팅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발락이 이럴 때, 네, 빨리 연결해줘야 되는데요.
젠나로 가투소, 안드레이 셰브첸코, 미하일 발락,
지금 뭐 줄만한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아, 좋은 패스예요, 방금도. 그렇죠. 좋아요. 네. 아, 좋아요. 제꼈습니다. 네, 호나우두. 네, 호나우두. 자, 아, 좋습니다.
데쿠.
그렇죠. 호나우두 탈압박. 데쿠. 아, 발락과 타이밍이 맞지 않았네요.
패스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그렇지.
아르투로 비달.
비달. 오. 자, 지금 땡겼죠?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비오틴 성분이 중요하대요. 아, 그래요? 비타민 A 나머지 보조 성분.
밑쪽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아, 그래요? 저거 보다가.
자, 드리블에 심취했는데요. 자, 여기 바로 크로스 각이에요. 네, 그렇지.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개꿀이죠.
젠나로 가투소.
아, 좋은 패스입니다. 야, 발락 패스 죽인다. 야, 호나우두죠. 왼발 슈팅.
기회.
아, 못 때렸네. 폭포님 어서오세요.
아르투로 비달이 준비하고 있는 코너킥.
환영합니다. delay가 심해요. 여러분들 카카오 delay 많이 심하나요?
젠나로 가투소. 데쿠.
데쿠 발락입니다.
베르난도 이에로.
업사이드 아니겠죠? 네. 네, 완전 민첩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발락이.
아르투로 비달.
아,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검은 튤립 굴릿.
까비. 네, 자, 앞쪽으로. 아, 이걸 왜 못 잡냐? 아, 예, 다.
휘슬 울립니다.
오케이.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평소처럼 5초라고요? 확인. 5초면은 괜찮지. 1초 되면 더 좋고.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1초면 바로 옆에 있는 거죠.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네, 앞쪽으로 호나우두 쪽으로 줍니다. 호나우두. 네, 자, 발락 받았어요.
미하일 발락.
그렇죠. 이렇게 연계 플레이를 하는데 가담을 하는 거죠.
아르투로 비달.
네, 나이스 패스. 야, 죽인다. 발락 패스. 오른발 슈팅.
뚫어.
었어요.
야, 들어가진 않았지만 발락이 이거는 딱 킬 패스만 봐야 됩니다.
<laughs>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와.
프랑크 레이카르트.
아, 발락이 진짜 저기 하나도 안 걸리고 정확하게 이 킬 패스 한다는 것. 진짜 발락은 짱이네요. 데쿠, 발락 앞쪽으로 호나우두. 네, 좋아요.
비달.
오른발 슈팅!
슛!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아, 아깝습니다. 네, 발락이 감아차기 슈팅이었는데요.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또 중거리 슛을 선호하니까 중거리도 많이 좀 때려줘야 됩니다.
호날두. 인저리 타임 2분, 양 팀이 2분 더 쉴 수 있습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네, 발락 앞쪽으로 연결. 오, 네, 헤드 유저인가 되게 특이한 방향을 쓰는 것 같은데.
슛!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나고 이제 후반전 진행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아, 후반전에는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될지 궁금합니다.
분명히 난 살살 누르는데 얘네들이 되게 세게 패스한다. 가, 빨리 빨리 가.
찬스죠.
그쵸, 네.
아, 패스 좋네요.
아, 좋은 패스예요. 자, 데쿠 쪽으로. 네, 아이, 까비.
잘 끊어내고 공을 다시 한번 소유합니다.
자, 앞쪽으로 탈압박을 시도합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반대편으로 전개하고요.
호날두,
다시 한번 측면 가운데로.
검은 튤립, 굴리트,
라코님 어서오세요. 네, 발락 볼 받고, 네, 앞쪽으로.
미하일 발락,
아, 이거 터치했어야 되는데 발락이 잘못 줬다라기보다는 제가 흘려버렸어요.
뱅자맹 망디,
예, 까비. 투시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이마르, 테디 셰링엄. 결정적 기회 빗나갑니다.
네, 건드렸죠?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좋았습니다. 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싸움소 가투소,
발락. 네.
미하일 발락,
아, 좋은 패스예요. 아, 대구 쪽 받고
모든 패스 넘겼습니다.
자, 돌파!
오른발 슈팅.
슛!
아, 이거 진짜 야, 몇 번을 찔러줬는데 이렇게 말아먹니.
동점입니다. 앞서나가기 위해서 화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지금 발락 선수는 근데 너무 좋은 패스를 잘 뿌려주고 있어요 지금. 쳤지? 그렇지.
반칙 선언됩니다.
자, 프리킥 가투소. 사네티.
베르난도 이에로,
아, 얘가 잡으면 안 되는데요. 아, 발락인 줄 알았는데.
루드 굴리트
반대 좋아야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네, 그렇죠.
좋은 패스죠?
Thank you. 오케이. 차분하게. 아, 이런 골킥이 좀 아쉬웠습니다.
터치아웃 스로인. 상대팀의 공을 손으로 전달합니다.
다시 한번 발락.
좋지 않은 스로인.
발락 주고 들어가요.
안드레이 셰브첸코.
그렇지. 야, 나이스 침투 발락.
아, 뚫어냈.
슈팅!
그죠?
아, 칩 샷이 아깝습니다. 그냥 좋게 슈팅할걸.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아, 나왔길래 때려봤는데.
그렇습니다. 슈팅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신의 손 마라도나.
마라도나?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마라도나도 있네 저기는.
실패입니다.
그렇죠. 자, 발락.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그렇죠. 자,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좋아요. 아, 셰프첸코. 네.
싸움소 가투소.
그렇죠. 야, 패스 봐라.
패스로
야, 이건
네, 아주.
슈팅!
와, 이거 몇 번 말아먹은 거야?
이번전 세이브 성공합니다.
자, 아, 팔꿈치로 치지 않았나요? 와, 근데 와, 이거 진짜 내가 패스 마스터다 얘는. 아, 발락 너무 좋은데요 지금?
셰링엄,
패스 뿌려주는 게, 오, 얘 딱 중원에 놔두면 좋겠네.
디에고 마라도나,
다른 애들도 약간 비슷하게끔 이렇게 패스를 잘 뿌려주는 애들도 있었는데 얘는 진짜
하비에르 사네티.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아예 그냥
네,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크로스를 잘 막아냈습니다.
이거를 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태클을 했는데요.
좋은 기회!
네.
수비의 멋진 블로킹. 자, 동점 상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코너킥 기회입니다.
TT 발락. 아, 베개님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전의 상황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이죠.
너무 비쌈. 은카가 8천만이라던데.
그렇습니다.
은카 8천만이나 돼요?
어드밴티지를 줬다가 후속 적용이 된 상황입니다.
은카를 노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옐로우 카드.
헤딩!
루드 굴릿 키퍼 멋진 다이빙.
네, 잘 잡아줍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그렇죠. 자, 셰브첸코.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괜히 줬다 이거. 아, 준비하고 있었는데.
네이마르,
그렇지. 나이스. 좋습니다.
황제 호나우두,
그렇죠. 아, 이거 잡아줘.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업사이드 아닌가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
슈팅! 아유, 업사이드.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발락의 패스는 진짜 업사이드건 아니건 딱딱 맞게 떨어지네요.
지금 주심이 옵사이드라고 판정을 내린 건데요. 아, 결정적인 기회였어요.
아, 야, 이거 왜 못 잡어?
그렇습니다. 지금 글쎄요, 느낌상으로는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그렇지.
오프사이드 선언하네요.
이제 경기는 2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입니다. 좋아요. 네.
데쿠.
발락. 앞쪽으로. 네. 좋아요. 네. 아유, 까비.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인상 깊었던 그런 어떤 로빙 스루 패스라든지 킬 패스, 스루 패스 너무 잘 뿌려졌던 발락이었습니다. 중원에서 진짜 패스 진짜 원탑을 찾고 싶다. 일대장급의 그런 미드필더 찾고 싶다. 그럴 때는 TT 발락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스 진짜 깔끔하게 잘하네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